이더리움 이티에이치의 골든크로스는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중요한 기술적 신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골든크로스란 단기 이동평균선 오십 일이 장기 이동평균선 이백 일을 아래에서 위로 교차하는 현상을 말하며 일반적으로 중장기 상승 추세의 시작 신호로 해석됩니다. 최근 이더리움은 이천오백 달러에서 이천오백사십 달러 수준에서 강한 지지대를 형성하며 이천팔백 달러의 주요 저항선 아래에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줄어드는 가운데 누적 패턴이 나타나고 있어 골든크로스가 완성될 경우 상승 모멘텀이 가속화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더리움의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곧 넘어설 것으로 보이며 이는 최근 몇 년간 여러 번 강한 상승장의 전조로 작용해왔습니다. 과거 이더리움의 골든크로스 발생 시 가격이 단기간에 삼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 사례가 있으며 최근 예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골든크로스 이후 이티에이치가 삼천 달러에서 사천 달러까지 급등한 바 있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이번 골든크로스가 완성되고 이천팔백 달러 저항선을 돌파할 경우 삼천 달러에서 사천 달러까지의 강력한 상승이 이어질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요약하면 이더리움 골든크로스는 시장의 투자 심리와 기술적 신호가 모두 긍정적으로 작용할 때 단기적, 중장기적인 강세장 전환 신호로 해석되며 현재 시장은 이 신호의 완성을 주목하고 있습니다.